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안동교육지원청이 안동 웅부중학교를 준공한 건설사와 하도급 업체들에게 십억 원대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안동교육지원청에서 발주한 백이십육억 원대의 웅부중학교 신축공사를 A건설사가 낙찰받아 지난 이월 준공했으나 원사업자 A건설사와 하도급 B사 간의 분쟁이 생기며 문제가 됐는데요. 원사업자와의 분쟁으로 B하도급사에 가압류가 걸려있는데도 안동교육지원청이 일억 천만 원의 공사비를 지급해 해당 금액만큼의 예산이 부족해지자 안동교육지원청은 미지급 공사대금 십오억 오천만 원을 법원에 공탁 청구했습니다. 공사대금을 공탁할 경우 예산을 집행하는 공무원들은 업무상 책임을 면하게 되지만 건설업체들은 수년간 공사대금을 받지 못하게 되는데요. A건설 대표이사는 안동교육지원청이 자신들의 잘못을 숨기려 미지급 공사대금을 법원에 공탁 청구하는 바람에 총 스물일곱 곳의 건설업체와 개인이 돈을 받지 못하게 됐다며 법원의 재판 결과에서도 공탁 청구한 십오억 오천만 원 중 칠억 구천여만 원은 정상적으로 지급해도 되지만 안동교육지원청이 자신들의 치부를 감추려 지역업체들의 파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안동교육지원청 관계자는 이미 공탁 청구가 완료돼 교육청 내부에서도 정정공탁 여부에 대한 논쟁이 있었다며 비하도급사에 일억 천만 원을 지불한 것은 당시 가압류에 대한 추심명령이 안 떨어졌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